자, 반갑습니다. 한빛드론입니다. 어, 로보마스터 에스원 여러분들 잘 활용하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로보마스터 에스원을 잘 사용하는 것만큼 여러분들 관리가 필요하다는 거 아시죠? 자, 관리 중에 첫 번째는 뭘까요? 로보마스터 에스원이 정말 많이 구동을 하면서 여러분들 아마 어, 메카넘 휠에서 약간 소음이 나는 거 보셨을 거예요. 자, 메카넘 휠은 한 개의 휠에 열두 개의 롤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관리를 꼭 해줘야 됩니다. 드론만 관리해 주는 게 아니죠. 그래서 로보마스터 에스원의 오늘은 첫 번째 관리 대상으로 메카넘 휠을 다시 분해하고 어떻게 관리하고 이물질을 어떻게 제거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쉽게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이제 먼저 분해를 하려면 어, mounting plate가 먼저 필요하겠죠. 그리고 분해 조립이 필요한 드라이버, 구리스는 뭐 당연히 필요하겠죠. 자, 청소에 필요한 솔 하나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못 쓰는 칫솔도 좋고요. 자, 이렇게 먼저 샤시에 있는 메카넘 휠을 하나씩 분리를 해야 되는데요. 가운데에 있는 엠 포 에이 나사를 제거를 해야 됩니다. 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조심스럽게 엠 포 에이 나사를 제거해 주시고요. 나사가 분실되지 않도록 잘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나사가 분리됐다면 샤시에서, 어, 메카넘 휠을 조심스럽게 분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리된 메카넘 휠을 보고 계신데요. 굉장히 먼지가 많습니다. 그리고 연결, 롤러가 연결된 부위에도 굉장히 먼지가 많을 거예요. 자, 뒤쪽에 보면은 티 투 나사 다섯 개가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데요. 이것도 분리를 해줘야 됩니다. 자, 드라이버를 맞게 교환해 주시고 뒤쪽에 있는 티 투 나사를 하나씩 부드럽게 조심스럽게 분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티 투 나사가 굉장히 작으니까 분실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다 됐으면 허브를 이렇게 살짝 비틀어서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롤러에 보면 먼지가 많이 있는 게 보이죠? 자, 이렇게 시커멓게 낀 롤, 롤러 안에 먼지들을 칫솔 같은 걸 이용해서, 솔을 이용해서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롤러의 표면은 물티슈로 닦아주셔도 되고요. 칫솔로 닦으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열두 개의 롤러를 모두 청소하고, 자, 그리고 나면 허브에도 굉장히 많은 먼지가 있어요. 자, 벌써 이렇게 먼지가 많이 보이죠? 자, 허브에 구리스를 바르려고 하는 그 홀 주변을 깨끗하게 솔로 청소를 해 주십시오. 상단 부위까지 깨끗하게 청소가 완료되면 이제 준비는 끝난 겁니다.
자, mounting plate에 맞게끔 아래쪽 허브를 놓고 그 다음에 이제 구리스를 도포를 해야 되는데요. 구리스는 부족하다면 별도의 구리스를 구입하셔서, 어, 도포하셔도 됩니다. 자, 이 홀에다가 한 방씩 이렇게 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쪽 허브에도 또 마찬가지로 구리스를 도포해 줍니다. 자, 완료가 됐으면 아래쪽 허브를 mounting plate에 고정하고 롤러를 하나씩 차근차근 열두 개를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열두 개의 롤러가 모두 고정이 됐습니다. 그럼 위쪽 허브를 연결하실 때, 자, 마운, damping plate 여기 그 가운데에 있는 부분, 그리고 위쪽 허브에 저 홈이 파져 있는 부분과 맞춰서 돌려가면서 살짝 누르면서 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완료가 되면 티투 나사를 이용해서 다시 고정을 해 주십시오. 자, 너무 꽉 잠그지 않도록 지긋한 힘을 통해서 티투 나사를 고정합니다. 자, 이렇게 메카넘 휠이 완료가 됐습니다. 깨끗하죠? 그리고 아주 부드러울 거예요. 이것을 샤시에 있는 모터 쪽에 잘 연결해 주시고 엠 포 에이 나사를 다시 고정을 해 주시면 완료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완료가 됐습니다. 부드럽고 깔끔하게 청소가 완료됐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메카넘 휠의 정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떻습니까? 원래 약간 소리가 나고 좀 뻑뻑했었는데 그런 것들이 우리가 메카넘 휠을 분리하고 구리스를 다시 쳐주고, 어, 다시 조립했을 때 훨씬 부드럽고 소음도 줄어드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구동축에 의해서 뭔가 롤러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한 달이나 한 두 달에 한 번 정도 모두 분해해서 시중에 파는 구리스도 상관없습니다. 그 구리스들을 도포하고 이물질, 흙이나 먼지, 뭐 머리카락 등을 제거한 다음에 조립해 주시면 훨씬 더 오래 그리고 훨씬 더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로보마스터를 구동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